안녕하세요. 시대정신입니다. 에, 검사 파면이 사실상 불가능한 현행 제도, 어, 정성호 장관이 이제 다시 생각해 볼 때라고 말했습니다. 현행 검사 징계법에서는 검사를 파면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어, 정 장관은 정치적 중립 보장을 위해 만든 제도지만 집단 행동이 반복되는 오늘의 상황에선 다시 검토해야 한다고 말했죠. 대장동 항소 포기 논란을 두고 장관의 신중히 판단하라는 메시지가 사실상 지시 아니냐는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정 장관은 명령이 아니라 의견 전달이었다며 반박했습니다. 국민의힘은 특검과 국정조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 장관은 국회가 결단하면 모두 수용할 준비가 돼 있다며 정면 대응 의지를 보였습니다. 일각의 사퇴 요구엔 어, 단호했습니다. 개별 사건 항소 여부 때문에 장관이 물러나는 건 오히려 무책임한 일, 검찰개혁 현안이 많다며 선을 그었죠. 이번 논란은 단순히 항소 여부가 아니라 검찰 조직의 책임성과 견제 장치가 어떻게 작동해야 하는가의 문제입니다. 정치 검찰의 항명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김병기 의원은 사실상 쿠데타 반란이라며 법 위에 자신을 둔 자들이 헌법과 민주주의를 정면으로 위반하는 사태로까지 번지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조작 수사 기소는 이제 없어져야 합니다. 진짜 대한민국을 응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